안녕하세요. 파킴티비의 킴입니다. 오늘 영상은 박물관 증축에 대한 영상입니다. 업데이트가 된 이후로 바로 여욱이라는 캐릭터가 오게 되어 있는데요. 이 여욱에게서 바로 미술 작품을 샀습니다. 그리고 이 작품을 기증하러 가볼게요. 부엉이에게 가서 이 작품을 기증하려고 하면 바로 이 위쪽에 미술품을 찾았다고 뜹니다. 그리고 이걸 기증하면 이렇게 증설할 수 있다고 뜨는데요. 기증을 해야 증설을 하니까 기증을 해보겠습니다. 증설 신청을 했다고 하니까 뭔가 마을회관에 가서 또 제가 뭔가 해야 할 일이 있나 싶어서 마을회관으로 가볼게요. 너구리에게 가서 뭘 물어보도록 할게요. 근데 뭔가 딱히 어떤 걸 해야 할지 보이진 않네요. 그만두고 다시 박물관으로 혹시 모르니 다시 가봅니다. 다시 부엉이에게 말을 걸고, 근데 부엉이에게서 딱히 어떤 말이 보이진 않네요. 이 층에 또 생긴다고 했는데 이 층을 가봐도 뭔가 생긴 건 없어요. 그래서 드는 생각이 아마 다음 날로 넘어가야 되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긴 하네요. 다음 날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아, 그랬더니 박물관 증설 허가가 났다고 얘기를 해주네요. 박물관으로 가볼게요. 아, 공사하고 있네요.
이제 공사를 하고 있으니 아마도 다음 날이 되면 완공이 되겠죠? 다음 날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어, 전시실이 생겼다고 여울이가 얘기해주네요. 가짜 미술품이 돌아다닌다는 건 이날도 여우기가 왔다는 걸 의미한다고 하더라고요. 자, 그러면 기념식에 참가하기 위해서 마을회관으로 가볼게요. 얘네 운동하고 있는 게 너무 귀엽네요. 자, 그러면 기념식에 참관하겠다고 너굴에게 말하는 모습입니다. 너구리가 말이 참 많아요.
지금부터
기념식 할 때 진짜 예쁘고 좋은 것 같아요. 이번에도 역시 너구리가 말이 참 많아서 빠르게 넘겨볼게요. 이 부엉이도 말을 하라고 하니까 부엉이도 말을 많이 하네요. 저한테도 말할 수 있는 기회를 주네요. 경사 났죠. 저는 이거 할 때가 제일 좋은 것 같아요. 폭죽 터트릴 때. 발사! 자, 그럼 기념식을 마치고 이제 박물관을 구경하러 가봐야죠. 부엉이는 자고 있으니까 깨우지 않고 구경을 하러 그냥 가볼게요. 아, 너무 예쁘지 않나요? <laughs> 진짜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안으로 들어가서 구경해 보겠습니다. 음, 진짜 예쁜 것 같아요. 원래 박물관에서 이렇게 뛰어다니면 안 되는데. 그리고 그 소리도 진짜 박물관 걸어다니는 소리랑 비슷한 것 같아요. 어, 여기 보니까 제가 기증한 것도 하나 보이네요.
눌러보면 이렇게 설명도 계속 나와서 좋은 것 같아요. 이제 여기를 다 채워야겠네요. 진짜 공간이 너무 예쁘고 잘 만들어 놓은 것 같아요. 여기저기 이제 작품을 전시해야 할 공간들이 보이고 중간중간 너무 귀여운 의자들도 보이네요. 앉아볼까요? 근데 작품이 없어서 좀 휑하긴 하네요. 자, 그러면 이제 다 둘러봤으니 밖으로 나오겠습니다. 그러면 이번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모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그러면 즐거운 동숲 생활하세요. 안녕!